노력을 해도 점수가 오르지 않아 불안해하는 사랑이. 그때 악귀가 나타나 사랑이에게 컨닝을 하라고 꼬신다.
사랑아, 컨닝해. 응? 야, 이번 시험만 컨닝하면 너 대학 갈 수 있어. 컨닝해.
시험 첫날.
자, 시험 준비하겠습니다. 책상 위에 아무것도 없으셔야 되고요. 머리 묶어주시고요. 자, 손바닥 반짝반짝. 책상 서랍에 뭐 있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결국 사랑이는 컨닝을 하게 되는데 이를 알아챈 다은이는 소감문에 적는다. 이후 마음에 걸려 무당에게 도움을 청한다. 변장 후 학교를 찾아온 무당.
선생님, 제 친구 사랑이가 이상해요. 좀 봐주세요. 빨리요.
퇴마된 사랑이는 다은이에게 조언을 듣는다.
괜찮아? 사랑아, 무감독고사는 그렇게 보면 안 돼.
지켜야 할 세 가지를 알려줄게. 1. 교복 바르게 입기. 2. 머리 묶기. 3. 손에 낙서하지 않기.
아, 그렇구나. 그래, 결심했어.
자, 시험 준비하겠습니다.
시험 둘째 날.
책상 위에 아무것도 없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자, 책상 위에 낙서 없으셔야 되고요. 머리 묶어주시고요. 자, 교복 외 착용은 안 되십니다. 자, 손 반짝반짝. 자.
그렇게 사랑이는 양심을 되찾아 시험을 마무리했다.
쿠키 영상. 웃음이 터져버린 사랑이. 뽀삐 뽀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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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삐 삐삐 삐삐.
진짜 끝.